베리야, 오늘은 문수에서 운동하는 날이라 천천히 가도 돼. 갔다 올게. 출근하는 길에 시간이 좀 남아서 여기 화이트리에 빵이 아직 안 나온. 10시부터네. 아, 오케이 오케이. 물어봐야지. 여기 지금 안 해요?
아니요, 구매 가능하세요.
아, 괜찮아요? 이거 큰 거 두 개.
큰 걸로 준비할까요?
2cm. 아, 예.
2cm 풀 두 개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우, 날씨 왜 이래 오늘. 짠. 사돈어른 챙겨드려야지 하나 또. 우리 사돈 좀 있으면 세상 밖으로 나온다는데 하나 또 사다 드려야지. 그래서 아, 기자회견.
하다 좋아.
드려야지. 화이트리에.
형, 이거 내 차 처음 보지?
어, 처음 보네.
뒤에 봐봐.
자, 사돈.
어?
자, 화이트리에.
뭐야 이거? 아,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그래 그래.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사돈이야?
어, 그럼. 오늘 출근하는 길에 샀지.
아, 진짜? 사람 없었어?
사람 하나도 없었어. GV80 이거 근데 생각보다 트렁크가 작구나. 현대차는 찾기가 이쁘던데.
이거랑 흰색이 있어.
아, 두 개야?
어, 두 개. 와이프 거는 흰색이고 내 거는 검은색.
많이 바뀌었어요?
아니, 똑같은 거 같은데?
잘 가.
어, 형. 바뀌었네.
뭐가 달라?
이거.
어?
이거?
왜 커플룩이야? 어디 건데?
흰색이잖아요. 그레이.
그래. 어, 영구 잘 가.
아, 지금.
와, 확실히 페이스리프트 된 게.
한국 차들은 이런 게 잘 돼 있어. 그치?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편의 기능이나 이거 깜빡이면 여기 나와.
아, 어?
깜빡이, 이거 좌우 깜빡이. 그래, 이런 거.
아,
우리 현대차 그거 할인 안 해줘요?
그 중공업이라 배 해준대.
아, 할인 해주면은 좋은데. 근데 민규 바로 후회할 텐데. 이제 뭐 이제 아빠 됐다고 가족차로.
이것도 안 했잖아. 썬루프 뺐잖아.
선루프를 안 했대 일부러. 차 전복되면은 사고 나면 큰일 나니까.
아, 혹시 모르.
아, 정말 진짜. 난 선루프 이렇게 열어주면은 이준이 좋아하는데.
아니, 그거는 그치.
그게 장단점이겠다.
그거는 좋은데 이제 혹시 그러니까.
이제 사고 나면 만에 하나. 그치. 야, 이 준비된 아빠야.
400m 앞
아주 그냥 우리 저기 사돈 좋아. <laughs> 오늘 너무 더워. 추석이네. 9월 17일.
아, 오늘 추석이구나.
지금 32도예요. 미쳤어요. 5만 잔디 좋았어.
아이씨, 여기랑 비교가 안 돼.
아, 진짜 좋았어?
좋아.
거기 날씨는?
날씨 덥지.
여기보다?
습하고.
그냥 중동 날씨야? 뭐 사우디 이런데?
게임을 많이 안 뛰어서 잘 모르겠는데
아니 그냥 평상시 이렇게 돌아다녔던 날씨.
오후에 절대 못 돌아다녀.
더워서?
어, 절대 못 돌아다녀.
밖에?
어, 밖에 절대 못 나가. 아예 그냥 호텔에서만 있어.
아, 진짜?
어, 그 정도로 더워. 오후에 그나마 좀 선선해지면은 괜찮은데 이제 괜찮은 게 괜찮은 게 아니지.
그 훈련장 잔디도 좋았어?
아, 진짜 훨씬 좋다니까.
요코하마 원정 갔을 때.
어, 그거 비슷해. 거기에 땜빵이 하나도 없어.
어?
대신 땜빵이 하나도 없어.
땀방이 없다고?
어, 그냥 쫙 딱 깔끔해 그냥.
공이 막 이러지도 않겠네.
아, 그러지 않아. 여기 오면 막 이렇게 좌회전으로 왔다가 우회전으로 왔다가 이렇게 하잖아.
아, 그치, 그치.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그러지 않아. 볼이 오면 다음 패스를 봐야 되는데 볼 컨트롤하는데 신경 써야 다음 패스가 늦다고.
어, 그치. 어, 그게 맞아.
그게 진짜 나 솔직히 말해서 이 문수 보조에서 하는데도 행복하더라.
진짜야. 나 엄청 좋았는데?
어, 근데 거기도 막 이렇게 푹 잔디가 들리더만.
그치, 어.
관리하시는 분들이 또 열심히 노력하긴 하는데 이제 이게 안 되는 환경이 좀 그러니까.
그치. 맞아.
근데 좀 일하시는 분들을 좀 많이 뽑아서 좀 투자를 좀 하면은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그치. 아, 결국 투자야. 결국 투자야. 뭐야, 일본이나 뭐 동남아 이런 데는 뭐 우리나라 태풍 더 오고.
다 맞아, 더 덥고 더 습한데. 그러니까 내가 그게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러면서 이제 우리한테는 결과를 바라고 이제 뭔가 성적 내주기를 바라는데 이제 정작 이제
그치. 기본적인.
그치, 그런 게 좀 아쉬운.
그러니까 나는 이런 생각 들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은 의자에 앉았는데 다리 하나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치 그치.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했어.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우리 팀 왜 레전드가 없어요?
우리?
네.
여기 있잖아.
어?
K리그에는 레전드가 있기가 쉽지가 않아.
K리그에서 그래도 좀 내놓으라는 팀인데 그런가?
아, 그 팀이 된 지 얼마 안 됐잖아. 그치. 근데 K리그에 레전드가 몇 없어. 지금 우리가 생각나는 것만 해도 지금 전북의 철순이 형.
아, 몇 없지. 나는 우리가 좀 앞장서서 그런 모범이 되는 팀이 됐으면 좋겠는데 다른 팀은 안 해주는데 왜 우리 팀 왜 해줘야 돼?
아, 그치, 그치, 그치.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모범이 된 건 예를 들어서 마케팅에 대해서는 다른 팀보다는 엄청 모범이 된 사례가 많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이제 너가 얘기하는 거는 이제 마케팅은 마케팅이고 이제 선수에 대한 약간 그런 것.
그런 거지. 부수적인 것들. 물론 좋은 것도 여기 많지. 최고의 팀이고 좋은 것도 많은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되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우리끼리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난 그렇게 생각해. 한국에서는 내가 볼 때는 울산보다 나은 팀은 없어, 솔직히.
그렇지, 좋아. 어.
근데 이제 거기서 만족하지 말고 조금 더 나아가면은 더 좋은 팀이 될 수 있을 텐데 지금보다 더 좋은 팀이 될 수 있는데, 그지?
있는데 이제 그거는 뭐 서로 다 노력하는 거지.
예. 그 형도 오래 있었지만 나 19년에 비해 많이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그렇지.
좋아지긴 했지.
단속 구간.
너가 생각해도 그렇지.
많이 좋아졌어. 많이 진짜 많이 좋아졌어. 진짜 많이 노력도 많이 했고 근데 이제 더 이제 뭐
조금 선수들이 생각하기엔 아쉬운 부분이 많다는 거지.
그치. 서로 간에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한 거를 잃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아, 맞아. 응. 응.
네.
그러니까 선수들도 여기 있다가 다른 팀 가잖아. 그러면은 여기를 그리워하는 선수가 많아. 알지? 어.
그럼 좋은 조건이니까 다른 팀에 비해.
근데 그 반대로 구단도 여기 있던 선수가 예를 들어서 너야.
음, 음,
너가 다른 팀 가잖아. 그러면은 여기 있을 때보다 더 아쉬워. 그러니까 아씨 괜히 보내서 데리고 있을 거 약간 이런 게 또 많아.
음. 그, 아,
그런 선수도 많아. 선택할 때 솔직히 감독도 중요하지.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무시 못하긴 해.
팀을 선택할 때.
무시 못 모르겠어.
근데 진짜 그런 거 있어. 선수 하나 영입하는데 이 모든 사람들의 그게 필요해.
어,
원상이가 고민하고 있는데 청룡이가 쓱 가서 니 뭐 구해졌어? 막 이렇게 해서 온 거잖아. 알지?
그치, 그치.
응, 그렇게 해서 오게 된 거잖아.
맞아. 아, 아,
청룡이라는 그 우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해. 나 일로 가야 된다.
아, 맞다. 이렇게 돌려서?
여기 들어서. 자, 여기 공업탄 로터리. 울산 로터리가 많아서 난 좋아. 강원전 끝나고 독간 돼지고기집 독간 가니까 <laughs> 깜짝 놀랐어.
어, 어, 어.
다 울산 유니폼 입고 있어.
게임 끝나고?
손님들이. 경기 끝나고 독간 가는데 그냥 다 유니폼 입고 있어.
아. 근데 계속 아파트를 짓긴 한다.
그러니까 아니 아파트 계속 지었는데 왜 내 건 우리나라 인구보다 건물이 더 많을걸?
내 건 왜 없을까?
그러니까 한 사람이 도대체 몇 개씩 갖고 있는 거야?
울산 출신들 좋아하잖아.
네, 유스 아닌 선수들이 조금 소외감 느낄 정도로 유스 그래.
아, 그래.
구단에서도 그렇고 약간 팬분들도 조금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구단 프런트가 좀 심한 것 같은데.
근데 뭐 그런 것도 당연한 건데 당연히 그런 걸 수도 있지. 유스 자기네들 키워서 이제 이렇게 성장을 했으니까. 다른 팀에서 이렇게 데려온 선수들은 뭔가 살짝
보람을 느끼.
300m 앞에 사고
소외감이 받아.
우회전해서?
아니 아니 그냥 가. 너 서울이잖아.
나 서울이야? 영호?
너 청주구나. 고향이 청주지. 내가 서울이구나. 아, 배고파. 가서 빨리 빵 구워줘야지 와이프. 너도 이제 할 거야.
난 지금도 잘해.
너 우리 저기 잘 챙겨드려야지 저기 사부인. 사부인 빵 좋아하셔?
아, 엄청 좋아하지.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아, 우리 집 밑에 생긴다 그랬었는데. 나는 몰랐어. 근데 와이프가 알더라고. 그래서, 아니, 뭔데, 뭐, 그게 그렇게 유명해?
이거를? 아, 와이프도 한 번도 안 먹어보고.
아, 안 먹어봤대. 근데 얘기로만 들어가지고 깜짝 놀랐어.
나도 와이프 먹고 있지. 와이프도 뭐야 이거.
이거 엄청 줄 쓴다는데 형 어떻게 이렇게 잘 살아?
아니 오늘 출근할 때 샀거든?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
아, 그때 사람이 없었어? 명절이라 근데 차도 주차될 데 많더라.
그리고 사람이 없어. 너무 좋아.
어, 우리.
맨날 명절이면 좋겠어. 출근하는데 씨 겁나 빨리 가.
어, 그거는 확실해.
<laughs> 나도 출근.
한 10분 줄어.
여기서 헤어져. 너 지금 직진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어때? 승차감 좋았지?
좋았다.
있습니다.
이거는 차가 좋은 게 아니라 운전자가 좋은 거야.
운전자가.
운전자가 운전을 잘해서 그래.
아유.
잘 쉬어요.
내일 봐. 이거 없네 발판.
아, 형 이거 쓰레기 안 찍었지? 나 차 원래 찍었지?
그래도 쓰레기차네 아직도.
아니야, 아니야.
잘 가.
집 왔는데 애기가 자고 있어. 일어났어? 몇 시간 잤어?
한 2시간 잤어요.
2시간이나 잤어? 낮잠을?
2시간 잤어요.
이준이 일어났어? <laughs> 일어났어? 일어나서 뭐하고 있었어? 혼자 울지도 않고.
놀고 있었어요. 응? 배부르게 먹고.
이준이랑 카페. 이준이 일로 와봐. 이준이 카페 왔어. 이준이. 이준이 카페 왔어. 어우, 애기 뜨거운 거 봐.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이제 잘 앉아 있어. 얘 두툼한데? 에? 에?
손톱. 아까 잘 때 손톱 깎았는데.
우와.
우와, 진짜 오래 있는다. 손가락 공돌도 올라오네.
아니야.
<laughs> 아이고, 펀칭했어? <laughs>
뜨거운 것 같아.
이천이 좋아하는 당근.
당근.
우와.
오. 아. 어떡해요, 어떡해요. 네, 네, 여기 있어요.
<laughs>
네, 여기 있어요.
아이고, 나도 이제 자기 밥 줄게.
네, 여기 있어요.